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독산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지금 한 열 시 경이고요. 밤 지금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열두 시가 제일 많이 빠지는 시점이고요. 자, 저희가 한 두 시간 전에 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해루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자, 저쪽부터 물이 빠져서 그런지 몰라도 저쪽에서 지금 낙지 같은 거 그런 거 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저희도 앞쪽으로 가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산해수욕장 뻘은 보시면 이렇게 단단해요. 그래가지고 빠질 위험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조그마한 개 친구가 이렇게 있네요.
숨는다.
어, 숨었다.
이래 밟힐겠다.
<laughs> 돌, 돌에 불가사리가 있네요. 이렇게 지금 돌지형 쪽으로 왔거든요. 저희가 지금 이런 식으로 되고 있고요. 지금 사람들이 일단은 이쪽을 뒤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야, 여기 개가 이렇게 <laughs> 숨어 있네요.
나와!
야, 여기 옆에 보는 여기 고동인가? 가시인가? 갯고동인가? 여기도 있네요. 옆에 여기 갯고동. 갯고동 같은 게 이런 식으로 있어요.
나 좀 나와!
돌 쪽에는 뭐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가지고 저희는 다시 돌을 포기하고 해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개가 이렇게 있네요. 감개. 자, 여러분 생존체를 발견했습니다. 생존체. 골뱅이 같아요. 골뱅이, 골뱅이.
먹자!
골뱅이 조그마한, 이렇게 조그마한 골뱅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너무 작으니까 방생. 와, 아들이 키, 피조개를 잡았습니다. 피조개. 파서 잡은 거야? 뭐 있어도 팠어? 아, 위에 떨어져 있었어? 길 가다가 떨어져 있었대, 이렇게. 아들이 득템. 여기 보면은 꽃게 친구가 있어. 꽃게, 애기 꽃게. 오, 애기 꽃게. 이거 하는 거, 어, 어디로 갔지? 사라졌다.
여기 눈알만 나와 있어.
눈알만 나와 있어요? 아, 잘 안 비치는데, 아무튼, 애기 꽃게가 이렇게 살아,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꺼져. 여기.
어. 야, 숨으니까, 아야야.
<laughs>
숨으니까 이제 보지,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애기 쫓개가 이렇게 있어요. 어, 아파, 아파, 아파. 내려놔, 내려놔. 아야, 가야, 가, 가, 가. <laughs> 여기 실개, 실개 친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실개.
여기는.
한치.
와, 저희가 한치, 한치가 떠다녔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어우, 얘 물어요. 근데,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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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한치, 한치입니다. <laughs> 말미잘이 엄청 이쁘게 펴져 있어요. 하얀색 말미잘이. 이쁘게 펴져 있어요. 이쁘게. <laughs> 지금 뻘지형 아니고 이거 딱딱한 지형인데 여기 구멍 하나도 없어요. 홍맛 쪽에 뭐 그런 거 없고 골, 골뱅이 지나가는 흔적도 없고 말미잘만 이렇게 덩그러니 많이들 있습니다. <laughs> 이런 상태네요, 독산은. 자, 이렇게 보면은 이게 얘가 지나간 길이에요. 이렇게 길이 있죠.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지나가서 지금 이렇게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찾아보면은 얘가 어디 숨어 있구나 하고 알 수가 있어요. 보이죠? 그래서 지나다니다가 이런 걸 보세요. 여기 있죠? 있죠? 이거 들어봐 봐야 돼요. 아, 이 친구. 이 친구 들어봐 봐야지. 아, 이 친구 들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납니다. <laughs> 보였다. <laughs> 작은 놈이네. 얘도 보내줄게요.
음.
아, 저희가 해변을 저쪽부터 이렇게까지 돌아봤거든요. 근데 구멍 같은 건 하나도 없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 오다가 얘 보이세요? 얘 한치, 한치, 한치가 하나 나와가지고 어, 먹물도 뿜놓구나요.
어, 먹물 뿜었어. 여기, 여기.
어. 한치가 잡혀가지고 일단은 두 종류를 봤습니다. 네, 이렇게 있네요. 뭐 유튜브랑 딴 거 보면은 홍맛 조개랑 이렇게 구멍이랑 있어가지고 저희도 그런 거 있나 이렇게 돌아봤거든요. 근데 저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 운 좋게 이 한치가 떠다닌 거를 제가 봐가지고 손으로 잡았습니다. 네. 야, 잘 움직이네요. 빨라요, 빨라. <laughs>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돌아가도록 할게요.
오징어.
예. 자, 너도 잘 가. 안녕.
뿌지, 뿌지. 독산해.
<laughs>